원죄를 안고 태어난 우리는 다 주님 앞에 죄인입니다. 죄의 값으로 죽음이 왔고 저주가 왔고 죄로 인해서 마귀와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우리가 기쁨이 없다, 평화가 없다, 그것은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서는 어느 누구만이 죄인이 아니다. 모두가, 모두가 다 죄인이다 이겁니다. 다윗왕, 싸움도 잘하고 노래도 잘 부르고 시도 잘 쓴 다윗왕도 죄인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고해성에 들어와서 그 할머니처럼 제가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그 자체가 하느님의 구원이고 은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죄인을 사랑하시고 죄인을 불쌍히 여기는 주님께 새로운 신앙의 삶을 선택할 때 그때 우리는 축복의 삶, 승리의 인생을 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 사람은요, 팔이라고 하는 숫자를 대단히 대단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중국 올림픽도 이천팔 년 팔월 팔일 여덟 시에 한다고 전 세계에 발표를 했습니다. 자동차도요, 번호판에 팔자가 붙으면은 이건 고관 대작이 붙이고 다니는 거예요. 자동차 번호판 팔자가 한 두 개 정도 된다. 대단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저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팔이 세 개 정도 붙였다 그러면은 그 근처에 아직 가지도 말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을 정도다 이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올림픽을 팔십팔 일 앞두고 중국에 대지진이 일어난 겁니다. 대지진이 육만 명 이상이 사망을 한 겁니다. 숫자, 손금 보는 거, 사주팔자 다, 다 미신이다 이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것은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나 누구를 두려워하랴. 주님은 내 생명의 요새, 나 누구를 무서워하랴. 고백하고 살면 주님이 지켜주시고 영적 보물을 우리에게 한아름 안겨주신다 이것입니다. 미국, 한국, 우주국, 나사 지난 육 일 그저께죠. 피닉스라고 하는 화성을 향해서 십 개월 동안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피닉스호가 화성에 있는 그 표면 땅을 한 움큼 판 겁니다. 왜 팠습니까? 화성에 생명체가 있느냐 없느냐. 십 개월 동안 총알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날아가지고 그 화성 표면에 흙을 한 움큼 파기 위한 그 자금이 무려 사억 이천만 달러가 드는 겁니다. 사억 이천만 달러. 그 화성의 표면을 보니까 얼마나 신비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화성에 지는 노을, 지평선 얼마나 얼마나 신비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러나 더 신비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신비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Mysterium Fidei. 화성 표면을 연구하기 위해서 표면을 채취하는 것보다 더 신비스러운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신다. 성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병자에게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주님께서 죄인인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사랑의 접촉, 사랑의 터치를 하시기 때문에 신비스러운 것입니다. 세계의 명작품이 있습니다. 그림 중에 최고의 걸작품은 미켈란젤로가 그린 천지창조입니다. 거룩한 시스틴 성당 벽화에 나체 그림을 한 아담의 모습이 뭐가 위대하냐? 그것은 예수를 모르는 분의 말씀입니다. 이 작품이 종교적으로 성서적으로 위대한 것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아담의 손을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타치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누구입니까? 바로 내 자신입니다. 우리 자신입니다. 죄짓고 방황하는 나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따뜻한 손길로 나의 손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당신의 손길을 주셔서 당신의 영을 내려주시는 창조주 하느님의 거룩함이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작품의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미사를 봉헌하는 것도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먼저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너 죄 없다 말이야. 너 아무 잘못 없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 마음과 영혼을 타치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메시지로 오늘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셨습니다.
재산을 최고의 가치로 알고 살아온 그가 이제는 주님을 따르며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순교를 합니다. 사랑의 터치, 주님의 손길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이요, 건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집니다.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어떤 젊은 친구가 자기 친구에게 자랑하는 거예요. 내 배 좀 봐라 하고. 네? 자기 배를 딱 들어요. 그러니까 아닌 게 아니라 근육으로 왕자가 딱 새겨져 있는 거예요. 왕자가 얼마나 열심히 운동을 했는지, 가슴도요 얼마나 이 역기를 들었는지 막 튀어나온 거예요. 그거를 자기 친구한테 봐라 자랑하는 겁니다. 우리들의 가슴, 나바론의 건포도입니다. 밋밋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조금도 조금도 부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의 근심으로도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단 한 번의 걱정거리로도 무너져 버리는 것이 건강인 것입니다. 때문에 마음의 건강, 몸의, 가정의 건강, 생활의 건강, 영혼의 건강도 주님께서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면은 모든 잘못된 것이 찾아오는 것이에요. 또한 우리가 비록 원하지 않는 길을 가더라도 주님을 잘 모시고 공경하고 산다면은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은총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영국에요, 세계적인 음악 대, 대회가 있습니다. 콩쿠르가 있습니다. Britain's Got Talent라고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미국으로 치면은 그 아메리칸 아이돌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있어요? 없어요? 왜 처음 들어보는 것처럼 딴 생각을 하세요? 여기서 신인 가수나 재능 있는 사람을 뽑는 겁니다. 근데 이 대회에서 폴 포츠라고 하는 성악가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이분은요, 음악을 전공하는 분도 아니고 성악 코스를 밟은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원래 성악가가 되고 싶었지만 여러 여건이 맞질 않았습니다. 이분이 뭘 했느냐? 전화기 세일즈맨이었어요. 전화기, 핸드폰 파는 외판원이었습니다. 제가 티비로 직접 보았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치아도 고르지 않습니다. 인물도 못생겼어요. 또 부끄러움도 많이 타가지고 결승까지 올라왔지만 너무 경직된 모습으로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심사위원들도 거의 포기를 하고 낙심한 표정으로 여기 왜 나왔느냐 핀잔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이 그 유명한 두란토르의 공주는 잠 못 이루고 이 아리아를 부르는데요, 신의 목소리가 쫙 울려 퍼지는 거예요. 심사위원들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눈물을 흘리고 관객들은 모두 일어서서 기립박수를 치고 환호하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유명인사가 되었어요. 전 세계 초대를 받아가지고 몇 년 동안 스케줄이 꽉 차버린 거예요. 한국에도 지난 오월달 이화여대에서 공연을 했다는 겁니다. 그는 몸에 암도 걸리고 인생의 천 가지 만 가지 그런 힘든 삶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전 세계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이 환호하고 열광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음반을 내주겠다고, 내가 너의 스폰서가 되어주겠다고 회사가 아주 줄줄이 뒤를. 우리가 신앙을 지니고 주님께 다가서면 우리 인생도 이렇게 바뀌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못 배운 한도 극복하고 가난도 이길 수 있고 어려움도 없어지고 억울한 것도 쳐부수고 질병도 치유되어서 이 세상을 힘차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복음의 핵심 내용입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닌 능력의 주님께서, 권능의 주님께서, 치유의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한 안 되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여 넘치도록 자비를 베푸시어 우리 한 생에 즐겁고 기쁘게 해주소서. 주를 알도록 가르쳐 주시어 우리들의 마음이 슬기 얻게 하소서. 주여 넘치도록 자비를 베푸시어 우리 한 생에 즐겁고 기쁘게 해주소서.
주여 오소서. 언제까지 오리까? 당신 종들 어여삐 여기소서. 주여 넘치도록 자비를 베푸시어 우리 한생에 즐겁고 기쁘게 해주소서. 요즘은 박수도 안 쳐. 다 같이 우리 마음을 한데 모아 앉으세요. 두 손을 가슴에 얹고 눈을 감고 우리 마음을 주님께 향하면서 기도 마칩니다. 의인이 아니라 죄인인 저를 부르러 오신 주님, 당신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는 당신의 아들, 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당신 앞에 죄를 지었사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 지극히 높으신 주님께 찬미와 영광을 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사랑의 주님, 평화의 주님, 저희들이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걸음걸음 당신의 이끄심으로, 축복으로, 은총으로 인도하소서. 거룩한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심을 모아 기도드립니다. 아멘.